2021년 7월 11일 고스포드 순복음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는 엄마 아빠보다 선생님보다 돈보다 하나님을 더 믿는 것. 기도는 나밖에 모르는 감춰진 마음을 모두 다 하나님께 털어놓는 것. 예수님 이름에 열차를 타고 믿음의 탱크에 감사의 기름을 싣고 능력의 불꽃을 튀기자. 기도는 하늘과 땅 지으신 하나님 파워 찾아서 사용하는 놀라운 능력. 기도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계시는 하나님 밝히 보게 하는 텔레비전. 예수님 이름에 열차를 타고 믿음의 탱크에 감사의 기름을 싣고 능력의 불꽃을 튀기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으로 내 마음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으로 내 마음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살기 원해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눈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사도신경 준비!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난주부터 우리는 올바른 기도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어떻게 기도할까에 대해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멘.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혹시 하나님이 친구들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말고 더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고 먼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우리는 지난주에 누가 기도할 수 있나에 대해서 함께 배웠었어요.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하죠? 맞아요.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그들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었다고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대신 벌 받으시고 죽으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려야 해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돼요. 여기에 있는 이 친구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모셔드린 친구들이에요. 그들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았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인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지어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지만 친구들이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기도를 통해 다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 이 어린이들 중 어떤 쪽에 속하는지 혹시 생각해 볼 수 있나요? 왼쪽에 있는 친구들처럼 아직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나요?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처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나요? 지금 하나님께 친구들의 죄를 고백하세요. 그러면 친구들도 하나님과 대화를 시작할 수 있답니다.
지난주에 만났던 이 친구들 기억하죠? 오늘 이 친구들과 함께 기도는 어떻게 할까요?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쭤보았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은 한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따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기도문이라고 불러요. 고스포드 순복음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우리는 예배를 마무리할 때 주기도문으로 끝마치지요. 주기도문은 마치 편지와 같아요. 주기도문에서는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친구들이 엄마 아빠께 카드를 쓸 때처럼 말이에요. 아빠 엄마께 to mom and dad, dear mommy 이렇게 엄마나 아빠를 부르면서 카드를 시작하지요. 주기도문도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고 편지를 시작해요. 자, 주기도문 두 번째 파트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왜 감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편안히 쉴 수 있는 집을 주시고, 입을 수 있는 옷을 주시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주시고, 또 가족과 친구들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바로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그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주기도문 세 번째 파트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함을 뜻해요. 어려운 말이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도고라고 해요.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몸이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요. 다른 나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선교사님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선교사님들이 예수님을 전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줄 수 있어요. 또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주기도문 네 번째 파트. 네 번째 파트는 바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세 번째 파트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했다면 네 번째 파트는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바로 간구라고 해요. 첫 번째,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빵, 밥, 고기 같은 음식뿐만 아니라 옷이나 집, 건강과 같이 우리가 매일매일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용서를 구해야 해요. 기도할 때마다 지금까지 내가 나쁜 행동들을 한 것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씀드려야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말, 행동한 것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잘못을 또다시 저지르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주기도문 다섯 번째 파트는 바로 찬양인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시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기도문 맨 마지막 파트는 아멘이에요. 아멘은 이루어주세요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이지요. 우리 잠시 동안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눈 감았나요? 손 모았나요? 우리 함께 따라서 선생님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를 지었어요.
예수님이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 지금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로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함께 배워보았어요. 다음 주에도 우리가 기도에 대해 함께 더 배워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준비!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